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입니다. 오늘 고난주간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아, 목요일 날 예수님께서 하셨던 행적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마지막 만찬을 하셨던 그 내용이죠. 어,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그 자리에서 제자들이 또 논쟁하죠. 누가 크냐? 뭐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내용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내용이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장까지 아주 마가다락방에서 있었던 그 마지막 만찬의 장소에서 있었던 내용들이 아주 자세하게 나옵니다. 성령님에 대한 내용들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장에 나오고 십오 장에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런 말씀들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게 되는 그러한 장면들이 목요일에 있었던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목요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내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릴 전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늘 아버지 우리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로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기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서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관심입니다. 관심이 있는 곳에 마음이 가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그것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요? 예수님의 관심이 있는 곳에 그 마음이 있겠죠. 십자가에 달리는 순간에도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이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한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라고 합니다. 자, 십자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예측하고 이야기하죠.
예수님에게 자신을 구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그게 중요하겠죠. 그게 관심이겠죠. 구원자라면 자신을 능히 구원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관심은 자신의 몸이 아니었습니다. 곁에 매달린 죄인이었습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자기 영혼을 맡긴 죄수에게 구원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 대속의 첫 번째 구원자가 되어졌습니다. 십자가 이후의 첫 번째 구원자죠. 자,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고 하죠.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상황에서 자신의 아픔과 고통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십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고 하십니다. 장차 이들에게 미칠 심판의 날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날을 준비하며 자신을 위해 애통하고 자녀를 위해 울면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구원의 자리에서 떠나지 말 것을 예수님은 당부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죄와 무지함 가운데 있는 자들을 보십니다. 그들은 암흑 속에 있기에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저들이 알지 못하고 한 것을 용서하시고 죄의 어둠에서 벗어나기를 기도합니다. 구원의 빛이 저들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은 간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들을 봤을 때에 예수님의 관심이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흑암에서 벗어나 구원의 빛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죄의 노예 가운데서 벗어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죠. 예수님의 관심이 하나님의 관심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삼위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그것들을 지금까지 실행해 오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길을 향해 가셨습니다. 그것을 위해 십자가로 올라가셨습니다. 죄인들을 위해 친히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에 예수님의 마음이 가 있습니다. 영혼 구원의 현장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원한다면, 주님이 계신 곳에 있기를 원한다면 주님의 관심을 알아야 됩니다. 그곳에 가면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과 똑같은 관심을 갖고 똑같은 마음을 갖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적용입니다. 관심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영혼 구원이었습니다. 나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오늘 주님의 관심에 나의 마음을 맞추기 원합니다. 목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연로하고 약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건강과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또 특별히 친척들과 친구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